1 더하기 1은 물음표님.
예, 1 더하기 1은 물음표님, 예, 별풍선 109개.
1+1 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.
세 번 선물, 뿌잉 thank you. <laughs> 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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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왈! 감사합니다.
<laughs> 귀여워, 매기 새끼. 야, 매기야, 니 지금 피파 팀 있냐?
아니, 나 팀 없는데?
없어? 매기 팀 있으면은 씨부레 매기 팀 저 카드 팔고 내한테 EP 좀 옮길걸. 야, 그러면 모리엔테스 은카를 지금 팔면 안 팔릴걸? 아, 매기야. 회사 가서 저 모리엔테스 은카 좀 팔아주라. 니 잘 팔잖아.
바빠, 안 돼.
<laughs>
옛날에 내가 아니에요.
옛날에 매기가 카드 존나 잘 팔아줬는데 진짜. 아니야, 근데 아니, 매기가 진짜 카드 존나 잘 팔아. 옛날에 그 나 맨유 올스타 팀 맞췄을 때도 그 시청자분들이 다들 야, 이거 표구나 이거 팀 못 판다 못 판다 막 그랬는데 매기가 팔아줬어. 잠깐만, 섭이 전화 왔다.
예, 형.
형이래 씨부레 어서 봐.
몇 시에 합니까?
11시 반에 별풍빵은 솔직히 매기도 말리더라. 용돈 주는 거라고.
아, 전설이 형, 아, 매기 형이랑 같이 계세요.
전설이 형 씨발.
와, 존나 오랜만이다.
<laughs> 매기랑 같이 있어. 진 사람 그냥 평생 1년 동안 씨발 태물이라 소리 들어야 돼. 내가 형이지만 태물이라 해도 내가 들을게. 만약에 내가 지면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그리고
근데 이거 타산이 안 맞는 게 둘 다 퇴물 맞잖아.
그거는 인정하는데 매기 이 새끼는 씨발 새끼 1년 만에 만났는데도 씨발 극딜 보소. 그래 뭐 일단 태물 단두대 매치 좀 이따 가자. 풍선 109개 선물 뿌잉 씨발 타이밍 안 맞추나?
뿌잉 땡. 왜? 아, 오랜만이라, 오랜만이라.
그래.
뿌잉 thank you.
뿌잉 thank you.
왈, 왈, 왈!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씨발아 부끄럽네.
그러니까 이게 나이 먹고 하기 좀 그렇다니까, 이게.
형 이제 별명 생겼다. 노견. 매기는 약간 그 느낌이지. 그 뭐랄까 이제 옛날에 이제 항상 짓다가 많이 짓다가 약간 좀 이제 잡혀갔다가 이제 탈출했지 이제. 매기님 2016년 피파 실력이었어요. 뿌첸스 4강까지 가면 뭔 소리야.
아, 그럼요. 당연하죠.
야, 매기는 피파를 잘한 적이 없어. 존의 인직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
아유, 제가 2016년 점수의 한 절반은 한 제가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.
아, 인정합니다.
예.
승부차기 가면 그냥 씨발 매기야!
예.
그랬었지.
예.
아, 근데 승부차기 존나 잘했어. 승부차기만큼은 프로게이머도 이겼지. 승부차기는 내가 볼 때는 그냥 거의 랭킹 1등이었지. 승부차기 진짜 잘했지. 자, 과연 매부차기는 살아있을지.
차는 건 알아서 차.
어?
차는 건 알아서 차.
너 차는 것도 못하잖아. 얘 지금 피파 1년 만에 하는 거거든? 여러분들, 매기. 오! 매기야, 그냥 끝까지 네가 다 해라, 그냥. 여러분, 나대지 않을게요. 예, 건들지 않겠습니다.
어?
아, 매기야, 니도 막을 수 있어.
야, 이럴 거였으면 씨부레 그냥 내가 할 걸. 어차피 질 거. <laughs> 어차피 질 거 씨부레 그냥 내가 할 걸 그냥. 매기는 결혼 언제 합니까? 여자친구가 있어야 뭐 결혼을 하지. 여자친구 요새 야, 그냥 물어보자. 썸 타는 여자 있냐?
아, 요새 진짜 바빠가지고 뭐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어.
아, 그래. 바빠서 그런 거 확실하지?
아, 진짜로? 음.
불과 한 1년 전쯤에 매기가 여자친구한테
아.
차이고 힘들다 그랬었는데. 효근 형 저러다가 매기 형 일만 하다가 결혼도 못하고 죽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매기가 의외로 옛날부터 느낀 건데 의외로 약간 여자들한테 인기는 있어. 좀 인정하기 싫은데 그런 좀 표정 짓지만 죽방 때리고 싶으니까. <laughs> 효근아, 매기 왁구가 더 늙어 보인다. 어떡하노? 매기가 요즘에 다니는 회사가 얘 보니까 막 야근도 많이 하고 막 주말에도 거의 쉬는 날 없던데, 그지?
음.
매기 아주 왁구가 살벌하구나. 근데 매기 살 진짜 많이 뺐어. 매기 작년에는 진짜 사람 새끼 아니었지? 살 존나 쪘을 때.
어, 진짜.
너 최고 많이 나갈 때 몇 킬로였냐?
최고 많이 나갈 때 80 가까이 갔었어, 진짜.
진짜?
음.
지금 몇 킬로인데?
지금 60, 67, 8 왔다 갔다 해.
옛날에 매기랑 같이 살 때 우리 한국 시리즈도 보러 두 번이나 보러 갔었는데 그때 삼성이 야구 참 잘했는데
그때 잘했지.
그때는 삼성도 잘 나갔고 효근이도 잘 나갔는데. <laughs>
아니, 막, 그 한국 시리즈인데, 막, 갑자기 이제 잠들어가지고, 이제 가자니까, 아, 나는 못 갈 것 같다. 니들끼리 갔다 와라. 그러면서 그러는데, 아유, 티켓 값이 너무 아깝잖아. 그래가지고 끌고 갔는데 3회인가 들어갔어, 3회.
그니까 또 혼자 존나 신나고. <laughs> 옛날에 그 매기랑 살 때 거기 방송 부스, 어? 야, 그거 진짜 담배꼴 씨부레 그냥.
그냥 사람만, 우리 둘만 해도 연기가 꼽히는데,
리지하트 콩알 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.
아유, 우리 리지아트 콩알님께서, 어, 아닌데?
백국에 빨리 지절하는 거잖아.
센스 있네.
뭐 잘 모르시네.
뿌잉, thank you.
리지하트.
이제 슬 방송을 하고 이제 매기랑 소주 한잔 딱 먹으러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매기야 인사 한번 해라.
예, 오랜만에 반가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
<laughs> 존나 어색하다, 존나 어색해.
Then we kiss. Then we kiss.